이번 영상의 주인공 소니 알파 7 마크 4입니다. 2021년 11월 출시된 소니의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예요. 알파 7 시리즈의 표준 모델이고요. 스틸컷과 동영상 촬영에 모두 활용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카메라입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표준이라고 <laughs> 하기에는 조금 성의 있는 구성의 바디입니다. 사양도 높아졌거든요. 그만큼 가격도 인상도 있지만 카메라 브랜드별로 일반 유저가 보기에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고집들을 하나씩 갖고 있다고 보거든요. 소니 알파 7 시리즈 또한 제 눈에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 영상 하면서 느꼈던 거, 이 알파 7 마크 4라는 제품은 이전까지 제가 알고 있었던 그 소니의 고집들이, 소니 카메라의 고집이 많이 꺾여 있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복잡하고 어려운 이야기보다는 또 때로는 어려워질 수 있겠군요. 여튼 제가 이 친구에게 어떤 느낌을 받았고 어떤 경험을 제공했는지 좀 간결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간결하게 영상을 <laughs> 만들려고 하지만 결국 산으로 갈 때가 많아요. 그것도 저만의 고집입니다. 시청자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고자 하는 그 고집. 참 고치기 힘든 거거든요, 이 사람도. 최근에는 직전 모델과는 다르게 좀 획기적이라는 표현을 써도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큰 변화를 이루는 그런 전자제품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어요. 비단 카메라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참 반가운데 갑자기 왜 그러지? 이전 모델 대비 전체적으로 부피는 더 커졌습니다. 알파 7 시리즈는 늘 작은 크기만을 고집할 줄 알았는데 처음 보자마자 커졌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카메라 부피가 더 커졌다는 것은 둘 중 하나입니다. 사양이 대폭 향상됐거나 작게 만들 줄 모르거나. 보통 전자죠. 특히 소니 경우 이보다 훨씬 더 작은 크기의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인 알파 7C를 내놓은 이력이 있기 때문에 기술이 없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커진 부피만큼 무게도 소폭 증가했습니다. 약 668g. 조금 늘어난 건데 쥐어보면은 확실히 좀 육중해졌다는 느낌이 없지 않아요. 저는 육중한 걸 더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가벼운 거는 왠지 좀 만지다 보면은 장난감 같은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보통 육중한 게 사양이 좋아요. 그립부도 더 깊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더 좋아졌는데 보통 타사 풀프레임 카메라들 대비 이 알파 7 시리즈가 바디 높이가 더 낮아요. 밑단이 좀 잘려있죠. 이는 경량화를 위한 희생이라고 보는데요. 그래서 파지했을 때 좀 새끼손가락 부분이 빠져나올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전 알파 7 시리즈 다 그랬어요. 적응하면 됩니다. 새로 그립을 쓰는 방법도 있죠. 한 가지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은 저는 이 그립 쪽 있죠? 요 패드 이 안쪽에 조금 뭐 푹신푹신한 패드라도 좀 덧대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다른 제조사의 카메라들 대비 살짝 조금 단단한 편이에요. 물론 뭐 사람 손마다 다르겠지만. 조작계도 살짝 바뀌었습니다. 상단 다이얼들은 이전과 다르게 이렇게 나란히 배치됐어요. 노출 다이얼의 스톱 표기는 사라졌습니다. 다이얼 자체가 사라진 게 아니라 눈금과 숫자들만 사라졌어요. 그래서 원한다면 뭐 이전과 똑같이 사용할 수도 있고요. 원하는 기능으로 뭐 또 바꿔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모드 다이얼 밑에 작게 또 하나의 다이얼이 추가됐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붙어 있었던 사진, 영상, Slow and Quick, S&Q 모드를 전용 다이얼로 빼줌으로써 이 직관성을 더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조작할 때 조금 더 편해졌죠. 그 다음으로 또 하나의 변화가 있습니다. 3인치 터치 디스플레이. 원래도 뭐 3인치 터치 디스플레이였는데 뭐가 다르냐? 돌아갑니다. Swivel 디스플레이가 적용됐어요. 디스플레이 사양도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봤을 땐 그게 중요한 것 같진 않고 돌아간다는 게 중요해요. 네 번째 알파 7에 드디어 들어간 거예요, 이 swivel이. 이것도 소니의 고집 중 하나였죠. 물론 알파 7C부터 이 선행적으로 이 swivel로 바뀌었지만 이렇게 standard 모델이 이런 변화를 거쳤다는 것은 이후 뭐 다른 알파 7 시리즈들도 전부 이 swivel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가능성을 시사하지 않나. 자, 메모리 슬롯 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dual 메모리 슬롯입니다. 뭐 똑같죠? 그런데 한쪽은 슬롯 크기가 좀 큽니다. 동시에 CF 카드를 지원해요. Express Type A. CF 카드가 들어갔다는 것은 어떤 점에서 좋을까요? 일단 사진 연사 촬영에 이득이 있을 수 있죠. 메모리 버퍼, clear 속도 체감폭이 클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리고 영상 쪽은 더 높은 bitrate, 고품질 영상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보통 그런데 이번 알파 7 마크 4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선택사항이지 강제성을 띠고 있지는 않아요. 좌측 커버를 한번 보실까요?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던 패널들이 이전보다 안정적으로 붙어 있습니다. 이것도 변화죠. 그리고 여전히 Type-C 포트와 마이크로 HDMI 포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실망했었어요. 이 마이크로 HDMI 때문에 실망을 한 거야. 아직도 마이크로 HDMI야 이랬어. 근데 뭔가 이상한 거예요. 뜯어보니까 어? 뭐지? 옆을 열었어. 열었더니 full size HDMI 포트가 딱 있는 거예요. 제품 부피를 크게 키우지 않으면서도 이런 변화를 줬습니다. 진작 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죠. 앞서 말씀드렸던 다이얼부의 변화, swivel 디스플레이, full size HDMI까지 이전 마크3를 쓰면서 개인적으로 좀 아쉬움을 남겼던 부분들이 말끔하게 개선됐습니다. 근데 이게 또 끝이 아니에요. 한 가지 또 반가운 점이 있습니다.
UI 디자인, 이것도 신형으로 바뀌었어요. 알파 1, 알파 7 S3에 적용됐던 UI 및 메뉴가 그대로 적용됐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꼭 써보고 싶었던 부분이었거든요. 훨씬 낫더라고요. 더 직관적이고 알아보기 쉽고 더 친절하게 느껴졌습니다. 이거 이전까지의 소니 카메라들은 제가 딱 다뤘을 때 그렇게 친절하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거든요. 제 기준에서. 근데 그런 것들이 진짜 확 개선된 거예요. 이 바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가 느끼는 한 가지 아쉬운 점, 그 변화를 바라는 부분이 있다면은 이 다이얼 있잖아요. 조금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어요. 뻑뻑한 편이에요. 예, 힘이 제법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좀 개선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방금 전까지 말씀드린 것들 외에도 이 자잘한 변화들이 제법 많아요. 그러니까 더 길어질까봐 여기서 끊을 건데요. 이 몇 가지 변화만으로도 제가 보기에는 이전 모델과 좀 저울질할 필요가 없는 그런 바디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니에게 참 오랜 시간 바래왔던 것들이었습니다. 불편한 게 편해지는 것. 다 풀린 것은 아니지만 대충 절반가량 개선이 됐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배터리. 이전과 동일합니다. 촬영 매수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영상 쪽에서는 이전 마크3 대비 좀 차이가 있어요. 제가 테스트를 해봤을 때 이 녀석으로는 1시간 한 30분, 1시간 40분 정도 촬영을 하니까 배터리가 끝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뭘로 1시간 40분을 찍었느냐요. 4K 30프레임 422 10비트. 배터리 수명은 저는 충분히 뭐 괜찮다, 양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마크3 대비 줄어들었다는 건 맞는데 그게 왜 줄어들었는지를 생각을 하면은 이해가 되죠. 마크3는 10비트 레코딩이 아예 안 됐던 제품이에요. 후속 모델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사양은 더 높아졌습니다. 저도 뒤늦게 알았는데 이게 3300만 화소 full frame BSI CMOS 센서가 들어갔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치적으로 이전보다 약 1000만 화소가량 더 높아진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하이브리드 바디라 불리는 친구들이 2000만 화소대인 것을 고려하면 꽤나 도전적인 변화죠. 물론 화소만 높다고 능사는 아닙니다. 그죠? Gaming PC로 비유하면은 이게 모니터 해상도만 높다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컴퓨터 사양도 따라와야 됩니다. 뭐 GPU나 CPU나. 그래서 이번 마크4 이미지 프로세서는 이 비욘즈 XR이 적용됐어요. 역시 상위 모델인 알파 1, 알파 7 S3에 적용됐던 프로세서죠. 그러니까 어쩐지 갖고 노는데 이전 마크3 때 줬던 그 느낌이 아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시스템 속도는 이전보다 더 빨라졌고 결과물 품질 또한 좀 더 산뜻하게 느껴졌어요. 딱 알겠더라고요. 좋아졌다는 걸. 그러니까 장난감 같은 느낌이 없어요.
그래, 내가 못했던 게 아니었어.
아니, 너무 이 최신 기술에 너무 의존한 거 아니야?
카메라가 거지 같다는 거야. 여지껏 고생 나 MF 잡고 난리친 거 뭐였어. 이거였으면 그냥 다 찍었던 건데.
AF 부분은 길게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소니 카메라는 AF 성능만 놓고 보면 최상위에 놓여 있다고 보거든요. 마치 소니 오디오의 active noise cancelling과 같죠. 업계 뭐 최고 수준 뭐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AF도 그렇습니다. 물론 이번 마크4의 변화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전보다 개선됐어요. AI 기반 real-time tracking, 개선된 얼굴 인식으로 뭐 이전 대비 더 높아진 정확도를 갖게 됐고, 최신 피사체 인식 알고리즘을 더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사진, 영상 할 것 없이 새의 눈동자를 잡아내는 것도 문제가 없죠. AF 포인트는 693개에서 759개로 늘어났습니다. 좀 과장된 표현일 수도 있는데 때로는 좀 경이롭게 느껴지기도 했어요. 이 AF 퍼포먼스가. 저한테는 충분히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게 뭐 이제 다 아시잖아요. 알만한 분들 다 아실 텐데. 빠르고 정확한 AF 퍼포먼스. 그렇다고 해서 뭐 100% 실수 없는 AF 능력을 갖고 있다 이런 말은 아니에요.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일은 있잖아요. 이따금씩 특정 상황, 환경에서 실수를 하긴 해요. 근데 제가 소니 카메라의 AF를 좀 높이 평가하는 것 중에 하나는 초점 실수를 만회하는 대처 능력이 굉장히 프로페셔널하다는 거예요. 타사 대비. 그러니까 실수를 했다고 해도 피사체를 향해 다시 부드럽게 좀 정교하게 핀을 다시 맞추는데 그 노력이 보여요. 그러니까 wobbling이 없지는 않은데 상대적으로 훨씬 적죠. 그래서 충분히 좀 믿고 사용할 수 있는 AF를 갖고 있다. 저는 되게 좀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카메라를 들고 뭐 현장에 딱 나가가지고 그냥 아무데나 찍는데 딱 디스플레이를 봐. preview를 보는데 뭔가 초점이 나간 것 같아. 근데 확대를 해보면은 맞아 있어. 그런 경우가 제법 많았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별다른 복잡한 AF 세팅 없이 그런 것들을 찍어낸다는 거예요. 굉장히 쉬운 body예요. In-body 흔들림 보정 기능도 업데이트 됐습니다. 5축 5.5 스톱으로 0.5 스톱 이전 대비 올라갔어요. 그런데 이 최대 보정 능력만을 놓고 본다면은 동급 대비 최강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가격대에 이보다 더 뛰어난 흔들림 보정 능력을 지닌 카메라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뭐 역시 없는 것보다 낫고 이전보다 개선됐기 때문에 뭐 단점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처럼 소니가 제공하는 Catalyst라는 프로그램 혹은 자체 메뉴에 있는 이 active mode를 활성화해서 흔들림을 보다 완화시킬 수는 있습니다. 물론 두 가지 방법 모두 일정 수준 crop이 되기 때문에 저는 자주 사용하진 않았어요. 그렇게 손떨림이 좀 심하신 분들이라면 최신 제품인 알파 7 R5를 한번 보세요.
제가 알기로는 최대 8스톱 보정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품 가격이 훨씬 비싸서 그렇지. 예. 센서 사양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분명 잃은 것도 있지만 저는 실보다 득이 더 많다고 보고 있어요. 먼저 뛰어난 품질의 결과물입니다. 그러니까 긴 말 필요 없이 그냥 고감도 사진 한 장 보여드릴게요. ISO 12800 땡땡월드고요. 실내 조명이 다 꺼지고 몇 개의 조명만으로 인물을 쪼고 있는 퍼레이드 중 사진입니다. 아, 어두운가요? 좀 올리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망원 줌 렌즈로 촬영했고요. 통일감을 위해 별다른 카메라 설정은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어떠신가요? 제 기준에서는 충분히 깨끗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화소가 높아지면서 고감도 촬영에 좀 이전보다 불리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그 예상을 깨고 충분히 수용 가능한 품질의 이미지를 남겨주고 있습니다. 마음에 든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이전에 촬영해뒀던 알파 7 마크 3의 고감도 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공정한 비교는 아닙니다. 장소도 렌즈도 다르고 세팅 값도 조금 달라요. 이게 ISO 8000입니다. 근데 해상도가 더 낫죠? 여러분 보기 좋게 이미지를 좀 더 확대하겠습니다. 찍어놨던 것들로 좀 비교를 해봤는데요. 고감도 처리 능력은 체감될 정도로 큰 차이를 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마크4는 이제 화소수, 해상도가 증가했기 때문에 어떤 조건에서도 좀 더 디테일한 이미지를 남겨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이나믹 레인지는 이전과 동일해요. 최대 15스탑 플러스. 역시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는 이 소니 카메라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 입맛대로 이미지를 수정하는 즐거움은 여전해요. 보정 관용도라는 표현을 쓰는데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바탕으로 내가 원하는 느낌의 이미지를 가공하는데 큰 어려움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저는 카메라로 사진을 잘 안 찍어요. 사진가가 아니잖아요. 영상만 찍어대지 사진은 폰카로 찍습니다. 그런데 M4를 쓰면서 무의식적으로 사진을 계속 찍게 되더라고요. 마음에 들었다는 거죠. 마음에 들지 않았으면 그렇게 찍지도 않았을 거고 그냥 막 대충 넘어가려고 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맛있으니까 계속 찍게 되더라고요. 빠릿빠릿하고 시원시원하고. 근데 사진을 또 중점적으로 보시는 분들께는 반가운 소식과 아쉬운 소식, 예, 이미 다 아실 수도 있는데 아쉬운 점은 연사 촬영입니다. 무압축 연사가 최대 약 6매입니다. 압축 포맷이 약 10매. 무압축 RAW는 14비트, 압축 이미지는 12비트로 제한됩니다. 반가운 소식은 무손실 압축 RAW 옵션이 추가됐어요. 품질은 무압축과 동일한데요. 능동적으로 용량을 아낄 수 있게 해주는 옵션입니다. 이전에는 이게 없었어요. 무압축 연사가 9매 정도만 됐었어도 더 좋은 평가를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티브 룩이라는 옵션이 추가됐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이거 필터예요. 필터. 몇 종의 preset을 제공하고 또 사용자 입맛대로 커스텀할 수 있습니다. 기존 카메라계에서 아예 볼 수 없었던 뭐 그런 옵션들은 아닙니다. JPEG 이미지, 동영상에도 전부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일부 유저들에게는 굉장히 좀 반가운 옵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피부톤 정리라든지 이런 게 다 가능해요. JPEG 이미지로. RAW는 당연히 그게 안 되고요. 그래서 좀 SNS에 바로바로 이 JPEG 이미지를 업로드하는 소비자들에게는, 유저들에게는 반가운 옵션일 수 있죠. 그러니까 원래는 포토샵이나 라이트룸 이런 거를 써서 보정도 다 가능하지만 누구나 다 그런 프로그램들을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이렇게 좀 가볍게 이미지를 남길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뭐 당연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있으면 좋죠. 동영상 파트가 이전 대비 좀 큰 폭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먼저 녹화 제한 시간이 없어요. 사라졌죠. 최대 4K 60프레임 422 10비트 레코딩이 가능합니다. 물론 4K 60프레임은 슈퍼 35mm로 crop이 돼요. 화각이 잘리죠. 그래서 저는 4K 30프레임 422 10비트 코덱이 가장 이상적인 코덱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이전 마크3에서는 전부 지원하지 않았던 것들이에요. 보고 계시는 모든 영상 클립은 다이나믹 레인지 확보를 위해서 모두 S-Log3로 설정을 했고요. 별다른 옵션은 건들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알파 7 S3를 써보질 못했기 때문에 뭐 그래서 더 이런 느낌을 갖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러운 고운 품질의 영상을 남겨주고 있어요. 마치 소니 공식 트레일러 영상 같죠? 제가 찍은 겁니다. 아까 전에 고감도 사진 보여드렸잖아요. 땡땡 월드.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렌즈로 촬영을 한 거예요. 굉장히 곱습니다. 아주 모델분이 곱다는 게 아니고 영상 이 품질이 곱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에 제가 알고 있었던 마크3 영상과는 뭐 품질적으로 큰 차이를 내주고 있습니다. 10비트도 무시 못하는데 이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더 많아졌기 때문에 이거는 반갑지 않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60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메인으로 이렇게 쓰질 않고 insert 딸 때, 그러니까 슬로우 영상이 필요할 때 그때그때 이제 약간 기교 부리려고 쓰지 메인으로 걸고 쓰고 있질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우려했던 것은 이렇게 동영상 퍼포먼스가 개선되면서 좀 따라오는 발열이었어요. 그러니까 오버히팅, 발열로 인한 촬영 중단을 좀 쉽게 경험할 수 있겠구나라고 지레 겁을 먹었었죠. 왜냐면은 밖에 나가서 좀 갖고 노는데 바디가 굉장히 금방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밖은 좀 추우니까 작업실에 도착해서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해봤죠. 4K 30프레임 422 10비트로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21도 정도였어요, 실내 온도가. 1시간 한 20분인가 촬영 중에 제가 그냥 꺼버렸어요. 아니, 오버히팅이 안 나더라고요. 물론 그 이상 계속 더 찍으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1시간 20분이면 전 충분히 오래 찍었다고 생각하거든요. 봐봐, 지금도 뜨거워. 지금도 뜨거운데 전원이 오프되는 일은 없었습니다. 한여름에 사용했을 때 또 어떤 느낌을 줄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겨울이기 때문에 제가 확인할 길이 없는데, 만약에 이제 한여름에 요걸 써보신 분들은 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여름에는 어떤 사용감을 제공했는지. 결론적으로 영상 퍼포먼스는 이전 대비 대폭 향상됐다. 네, 이게 결론입니다. 대폭 맞아요. 대폭입니다, 이 정도. 제가 보는 이 소니 알파 7 마크 4, 보기보다 굉장히 드라마틱한 변화를 이룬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자인 변화를 포함해서 유저 편의성은 이전보다 크게 올라갔고, 내주는 결과물 역시 체감될 정도로 골고루 개선됐습니다. 특히 동영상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좀 크게 진화했죠. 물론 세부적으로 하나하나 다 따지고 들어가면 아쉬운 점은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뭐 완벽한 카메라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제조사들이 제품을 빚어내면서 타협점을 찾고 급을 나누는 것처럼 유저들도 타협을 봐야죠. 충분히 매력적인 바디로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직전 모델 대비 가격이 인상됐다는 점은 소비자 입장에서 아쉽게 생각하고는 있습니다. 근데 제가 워낙 늦게 이 알파 7 마크 4를 접했기 때문에 이게 출시 초기보다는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 점을 감안한다면 입문용으로 꽤나 적합한 바디라고 볼 수 있죠. 카메라에 입문하는데 200만 원 이상을 쓰는 게 맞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당당히 네라고 답할 겁니다. 저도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카메라를 처음 시작할 때는 가성비 좋은 걸로 선택을 했어요. 20대 초반에. 근데 결국에는 이런저런 이유로 기변, 기변, 기변해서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장비병이 아니라 쓰면 쓸수록 눈에 보이는 게 많아지고 아는 게 많아지니까 이 정도 퍼포먼스가 나오는 제품이라면 저는 충분히 오랜 시간 갖고 놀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말이 표준, 말이 스탠다드지 저는 충분히 고급기로 보여요. 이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는 제품이라고 보기 때문에 좋은 바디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조금 섭섭하기도 해요, 이 소니 측에게.
예, 저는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했던 제품들이 있었거든. 이전부터, 그러니까 알파 7 S3부터 지금까지 뭐 알파 7 R5도 그렇고 이 시네마 라인도 그렇고, 근데 그거는 제게 기회가 안 오더라고요. 아, 내 수준이 그거밖에 안 되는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그래요. 근데 괜찮습니다. 아무튼 이상 디몽크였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니 카메라가 내주는 결과물은 박하사탕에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해, 뭐 색 온도가 차갑고 뭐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이 주는 결과물의 느낌이 확실히 좀 시원시원한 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해상력이 좋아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좀 그런 게 있죠. 또 다르게 비유하면은 한여름 아침 7시 미세먼지 없는 대도시, 약간 좀 그런 느낌의 이미지를 담아내는데 굉장히 좋은 브랜드. 비유하자면요. 제가 생각하는 건 그런 느낌이에요.